안녕하세요, 착한폰입니다. 갤럭시 버디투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칠일부터 사전 예약 기간에 들어갑니다. 갤럭시 버디는 LG 유플러스 통신사에서만 개통 가능한 모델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자녀폰이나 효도폰을 보면 쓰는 내내 느린 속도로 버벅임과 답답한 부분이 많았을 거예요. 디자인마저 대중들에게 사랑받지 못할 디자인이었지만 이번 갤럭시 버즈투는 속도와 디자인 모두 대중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정도로 합리적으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기존 버디보다 갤럭시 버디투는 가격, 성능, 사전 예약 사은품 등 좋은 조건으로 나왔기에 지금부터 구매하면 좋은 이유 알려드리겠습니다. 갤럭시 버디투는 육 점 육 인치의 에프에이치디 플러스 대화면의 십이 티에프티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을 지원합니다. 아마 보급 기종 중 처음으로 백이십 헤르츠가 탑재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해당 모델 에이피 칩셋에 스냅드래곤 칠백오십 지가 탑재되었다는 점입니다. 고급 기종에 스냅드래곤 칠백오십 지 탑재는 정말 반가운 소식입니다. 칠백오십 지는 웬만한 게임에도 무리 없이 잘 돌아가고 고급 기종 특유의 버벅임도 없을 정도로 쾌적한 사양입니다. 램은 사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고 저장 공간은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배터리 용량 오천 밀리암페어 및 이십오 와트 고속 충전 지원, 후면 메인 카메라 오천만 화소 탑재 및 오토포커스를 지원하고 외에도 초광각, 접사, 심도렌즈 등 총 네 개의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기기를 무료로 개통 가능하고 사전 예약 기간 내에 구매 시 삼성 정품 오픈형 무선 블루투스 이어폰 갤럭시 버즈라이브를 사은품으로 드립니다. 이 외에도 저희 착한폰에서 갤럭시 버디투를 구매하시면 사은품으로 휴대폰 케이스 및 충전기 포함 사에서 육 종 사은품을 꾸준히 제공해드립니다. 저희 착한폰 휴대폰 구매 관련 문의는 영상 더보기란에 저희 착한폰 카카오톡 채널 및 카페 링크와 연락처 남겨뒀으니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주세요. 저희 착한폰 구독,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많은 힘이 됩니다. 항상 착한폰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유익하고 소소한 행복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